야, 선녀바위해수욕장 오래간만에 왔는데, 옛날에 텐트 캠핑할 때 자주 왔던 곳인데, 야, 옛날에는 막 장박 텐트에다가 막 불법 상가 해갖고 많았었는데, 싹 정리해갖고 지금 큰 넓은, 공영 주차장, 무료 주차장도 생겼고요. 장박 텐트 다 철수했고, 야, 깨끗해졌네. 아주 그냥 바다 구경하기엔 딱 좋은 것 같아요. 여기 장박 텐트 막 바글바글 했었는데 싹 정리해버렸네. 그래, 옛날에 장박 텐트가 생겨갖고 이쪽 오기가 진짜 싫었었는데 정리를 참 잘한 것 같아요. 나의 사랑 선녀바위 저기, 오, 내 사랑 선녀바위, 오, 여기다. 바다 구경하기 너무 좋아. 물도 지금 들어와 있어갖고 바람이 좀 불어서 그랬는데 너무 좋네. 지금 이제 코로나 때문에 여기다 그냥 텐트 치고 놀 수는 없는데 이렇게 산책하기는 좋은 것 같아요. 너무 아름다운 나의 사랑 선녀바위해수욕장. 옛날에 차박하기 전에 진짜 자주 왔던 저 친구들이 맨날 놀렸는데, 친구 중에 선녀라는 애가 있거든. 선녀를 사랑하냐고. <laughs> 친구들 카톡방에 막, 응? 그때는 전 유튜브를 안 했을 때는 막 사진 찍어서 막 카톡방에 올리고 선녀바위에서 노는 거 올리고 했다 애들이 막 그런 막 놀리고 그랬는데, 지금은 거의 이제 사진 같은 건 안 찍고 거의 동영상으로 해서 유튜브로 올리죠. 그래서 친구들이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. 얘네 카톡방에 막 카톡 올리면은 막 그만 좀 올려 막 그랬는데, 지금은 뭐 유튜브에 그냥 막 올리고 있으니까 나도 좋고 친구들도 좋고. 예.
여기 너무 좋아. 야, 진짜 오랜만에 하니까 이 파도 소리. 역시 서해안은 물이 들어와 있을 때가 좋아. 물 빠지면 갯벌, 갯벌은 전 별로라. 야, 너무 좋다, 이거. 파도 소리. 이제 코로나 끝나면 여기다 텐트 치고, 에? 어? 그냥 1박 하고 싶어. 야, 진짜. 너무 좋은 것 같아요, 이거. 파도 소리. 저는 산보다 바다를 좋아해요, 바다. 물론 산도 좋긴 좋은데, 그래도 바다가 오면 이렇게 확 뚫린 것 같고, 저기 수평선 보면서, 에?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아, 진짜. 앞으로 이제 선녀바위 자주 와야 되겠다. 선녀바위 해수욕장. 오, 물 들어와, 물 들어와. 아, 진짜. 너무 좋은 것 같아. 여기 진짜 산책하기 너무 좋고, 바다, 가까운데 바다 구경하기 너무 좋고. 물론 동해 바다보다는 못하겠지만, 그래도 나름 그래도 이렇게 바다 view를 즐길 수 있는 것 같아요. 진짜. 아우, 여기 전 진짜 알려지고서 막 장박 텐트 너무 많았었는데, 진짜 정리 진짜 잘한 것 같아요. 아. 완전 그냥 텐트 자리 잡고서 그냥 거의 그냥 살더라고. 같이 공유하는 이런 해변을 말이야. 진짜 깨끗하게 이렇게 잘 보존이 되고, 주차장도 이제 무료로 생겨서 차대기도 좀 좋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예. 여기는 영종도 제가 텐트 캠핑할 때 정말 자주 왔던, 예? 선녀바위 해수욕장. 저기 보이는 게 저게 선녀바위야. 저게 선녀바위. 선녀바위. 예쁘죠? 내 사랑 선녀. 허허. 바위. 너무 좋아. 아, 사진도 찍고 너무 좋아. 한번 여기 사진 좀 찍어야 되는데, 셀카 좀 찍어야 되는데, 이거. 너무 좋아요. 좋아요. 너무 좋아요. 좋아요. 너무 좋아요. 너무 좋아요. 너무 좋아요.
너무 좋아. 아, 사람이야. 장박 텐트도 다 없어져서 해변이 넓어졌어요. 주차장도 무료고, 주차장도 이렇게 넓어. 저쪽에 화장실도 생겼어요. 화장실도 있고, 저기 전망대인데 아마 전망대는 코로나19 때문에 통제할 것 같아. 일단 화장실이 있어서 좋고, 무료 주차장, 공영주차장도 이렇게 넓어서 좋고, 좋은 것 같아요. 바다 구경하고 부담 없이 오기는 딱 좋은 것 같아요. 오늘은 구독자님과 함께, 구독자님이 놀러 오셔서 같이 지금, 텐트 캠핑을 하고 있습니다. 오래간만에 구독자님이 고기도 사오시고 너무 멋진 분이세요. 구독자님 너무 감사해요. 구독자님 또 텐트도 제공해 주셔갖고 너무 넓은 텐트에서 지금, 네, 맛있는 걸 먹고 있습니다. 이야, 밖에 경치. 오늘 여기 차박하시는 분들이 많네. 그 용유 해변 쪽인데 차박지가 요즘 뛰고 있네요. 물이 빠졌네. 아까 물 들어왔어.
고기 빠졌어요. 어우, 숙살된 <laughs> 손짓. 오, 맛있겠다. 간만에 고기를 먹는. 네? 이건 목살, 삼겹살은 다 먹고. 예. 뭐 고기 필요하세요? 아, 제가 농협에 여기 팔아요. 예, 농협. 거기 4시까지 하나 그럴 거예요. 예. 네. 꺼야 될 것 같은데? 이거 어떻게 끄는 거야? 아유. 구독자님, 이거 어떻게 끄는 거예요? 나 끌 줄 몰라요. 아유. 구독자님 화장실 가갖고 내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네. 이거 다 타겠다, 이거. 큰일 났네, 이거. 어떡하지? 구독자님, 빨리 와요. <laughs> 이거 어떻게 끄는 거야? 난 모르겠네.
다른 건
돌려 끄는 거야? 다 탈 것 같아갖고. 끌 줄 몰라갖고.
아니, 왜 끌 줄 몰라요, 형님?
아, 이제 써봤어야지 알지.
아니, 안 써봐도 뻔하지, 뭐.
아, 그거 돌리긴 했어. <laughs> 잘 모르니까.